푸른 봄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는 청춘 예찬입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기에 더 열망하게 되는 티켓팅의 순간들이 있죠. 그 완벽한 찰나를 온전히 품고 싶어 손끝이 닳도록 새로 고침을 반복하던 밤. 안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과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작은 염원이 뒤엉키며 마치 열병을 앓는 듯 마음이 달아오릅니다. 어렵게 손에 넣은 한 장의 티켓은 단순히 입장을 뜻하는 표식에 그치지 않는데요. 그 순간을 위해 버텨낸 긴 시간의 흔적일 수도, 눅눅해진 일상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어줄 작은 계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잠시 망각했던 낭만을 다시 떠올리게 만들어줄지도 모르죠. 그래서일까요? 그 소중한 마음 위에 누군가가 값을 매기려 할 때면 한 사람의 추억을 무심히 다루는 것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서 암표 문제는 더욱 민감하게 다가오게 되죠. 저는 이번 알쏠청잡 암표편의 MC를 맡은 쥑쥑이고요. 오늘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패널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한 티켓팅 문화를 지향하는 도비입니다.
<laughs> 와.
와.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햄버거 먹고 온 루피입니다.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아직 저녁을 먹지 못한 다미입니다.
와,
우와.
<laughs> 다들 반갑습니다. 최근 공연이나 스포츠 시장에서 예매 경쟁이 과열되면서 일부 소비자들이 암표 거래에 노출되는 사례도 늘고 있는데요. 암표를 직접 구매해 본 적이 없더라도 예매를 실패한 후 한 번쯤 고민해 본 경험이 있다는 목소리도 적지 않죠. 이렇게 확산되는 암표 문제에 대해 현재 신고 현황과 대표적 사례를 먼저 차근차근 짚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프로스포츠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프로스포츠 온라인 암표 의심 사례 건수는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약 26만 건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는 2020년에 기록된 암표 의심 사례 건수인 6천여 건에 비하면 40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인데요. 2021년에서 2024년 사이에는 온라인 암표가 팔리는 중고거래 플랫폼 중 중고나라와 당근마켓의 신고 비율이 가장 높았지만 올해는 티켓베이가 약 79%로 압도적 1위에 올랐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프로스포츠협회 관계자는 야구 관중이 늘어남에 따른 결과라고 설명했죠.
더불어 2020년부터 2025년 8월까지 조사된 공연 분야 암표 신고 현황 자료에 따르면 2020년 359건에 불과하던 신고 건수는 2022년 약 4,200건으로 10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2023년과 2024년에는 약 2,200건으로 코로나 시기 대비 급증세를 이어갔고 2025년은 8개월간 약 1,000건이 접수되었다고 하네요.
이처럼 점점 심각해지는 암표 문제는 구체적인 사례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술경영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공연예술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올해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진행된 아이돌 NCT WISH의 콘서트의 경우 정가 15만 4천 원의 시야 제한 일반석 티켓이 최저 36만 원부터 거래가 시작됐으며 정가가 19만 8천 원인 VIP 티켓은 40배가 넘는 800만 원까지 거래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암표 거래 사례를 살펴보면 단순히 몇 건이 늘어난 정도가 아닙니다. 이 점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온라인 암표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시장 전반의 구조적 측면에서 다양한 우려가 나오기 때문인데요. 특히 특정 플랫폼에서 암표 거래가 더욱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개인 간 티켓 재판매 플랫폼을 표방하는 티켓베이가 사실상 온라인 암표 시장으로 가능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2024년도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티켓베이를 통한 총 거래자 수는 약 4만 5천 명으로 거래 건수는 약 30만 건이 집계됐고 이 중 상위 1% 판매자가 전체 거래 중 41.2%를 차지했는데요. 거래 금액은 298억 원 규모에 따르며 1인당 연간 평균 278건, 금액으로는 6,700만 원어치의 티켓을 판매한 셈이죠. 또 상위 10%의 판매자의 거래 비중은 무려 75%로 이를 통한 일반 소비자가 여가 목적으로 구매한 티켓을 되파는 수준을 넘어서 전업적으로 상습적인 거래를 하는 판매자층이 형성된 사업형 구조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티켓베이 측은 이에 대해 개인 간 자율거래를 단순 중개할 뿐이라며 불법성 논란을 회피했는데요. 그러나 개인 간의 거래가 합법적인 양도보다는 웃돈 거래의 장으로 변질되어 상위 판매자에게 수익이 집중되는 구조 문제를 초래하고 있죠. 더불어민주당 조승래 의원은 소수 판매자가 수백 건의 거래를 반복하는 것은 법상 반복적인 원가 초과 판매로 규정된 부정판매 행위에 해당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며 티켓베이가 실질적으로 영리 목적 거래를 방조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고 지적했어요.
하지만 개인 간 거래로 분류되는 티켓베이와 같이 온라인 중개 플랫폼을 통한 거래는 현행법으로 직접 단속이 어려운데요. 국세청 또한 플랫폼이 개인 판매자의 매출을 일부 보유하고 있음에도 현행 정보공유 체계가 미비해 세무조사나 범칙조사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구조적 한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용만 의원은 지난달 28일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티켓베이 운영사인 팀플러스의 권범순 재무이사를 향해 야구를 향한 인기는 많아지는데 왜 티켓베이와 암표상만 돈을 버는 것이냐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티켓베이가 판을 깔아두니 암표상들이 매크로를 쓰며 판을 치는 것이라며 분명히 잡을 수 있는데 안 잡는 이유는 수수료 수익으로 티켓베이가 돈을 더 많이 벌기 때문이라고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암표로 인한 피해는 결국 제값 주고 보고 싶은 팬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 등에서는 티켓베이에 대한 피해 사례와 불만이 속속히 공유되고 있는데요. 한 야구팬은 주말에 가족끼리 야구 경기 응원하러 야구장에 갔다가 판매자가 거래를 취소해서 허탕치고 돌아왔다며 판매자 취소로 인한 페널티가 예전에는 10%였는데 지금은 30%로 늘어났다더라. 이는 티켓베이 사기가 얼마나 많은지 보여주는 사례라며 비판하기도 했죠. 또 다른 이용자는 재판매는 불법이라면서 티켓베이는 합법이라니 그게 더 문제라며 암표상은 단속한다면서 왜 플랫폼은 그냥 두느냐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또 한국 시리즈 2차전으로 1루 오렌지석 2장을 47만 원에 구매한 A씨는 정가 7만 원짜리 티켓을 3배 넘게 주고 사게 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같은 경기에 1루 네이비석 한 자리를 23만 원에 산 B씨는 암표를 사고 싶지 않았지만 직관은 포기할 수 없었다면서 티켓팅은 실패하고 경기장에 가고 싶고 결국 울면서 지갑을 열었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그는 주위에도 우승 순간을 직접 보고 싶어서 웃돈을 주고 산 친구들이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프로야구 정규 시즌에 암표를 사본 적이 있다는 C씨는 아버지가 야구를 좋아하셔서 대신 표를 구매하다가 티켓베이를 알게 됐다며 정규 시즌 때는 암표 가격이 정가보다 몇천 원 비싼 정도라 티켓팅 시간 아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무료 경기 티켓까지 수십만 원에 파는 걸 보고는 마음을 접었다고 털어놓기도 했어요.
암표를 사게 되는 사람들의 이유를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에서 비롯되는 것 같네요. 티켓팅은 이미 끝났고 공식 판매처는 닫혀있고 그래도 꼭 보고 싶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암표로 눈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문득 정말 가고 싶은 공연이나 경기라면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웃돈까지 지불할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웃돈을 주고 티켓을 사야 하는 상황이라면 스스로 받아들일 수 있는 금액의 한계는 어디까지일지, 그리고 혹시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다면 그 이야기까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우리 다미님부터요.
저는 딱 정해져 있는데 전 20만 원이요.
음.
음.
제가 뮤지컬 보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뮤지컬에서 제일 좋은 자리의 티켓 가격이 한 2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정도 돈을 주고 뮤지컬을 보러 가니까 심리적으로 20만 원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이 암표를 사본 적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있더라고요. 제가 영국 여행 갔을 때 축구를 보고 싶어서 암표를 샀었는데 그때도 한 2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서 심리적으로 20만 원을 넘어가면 약간 안 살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음. 오, 저도 다미님처럼 20만 원까지는 지불할 생각이 있어요. 제가 보러 가는 사람도 좋고 그 사람의 노래도 좋아하니까 제 수중에 있는 금액 내에서는 최대한 돈을 쓰려고 하지 않을까요?
저는 자리를 크게 신경 쓰는 편이 아닌데 그럼에도 와, 이번에 못 가면 진짜 못 간다 이런 생각이 들면 돈을 쓰는 편입니다. 이러려고 평소에 알바하고 모아두는 거죠. 그렇지만 사실 저는 가성비가 중요한 사람이라 최대한 돈을 안 쓰게 하는 아이돌을 좋아하긴 해요.
<laughs> 맞아요. 근데 있나요? 그런 아이돌? <laughs> 네? 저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러 갈 수만 있다면 얼마인들 못 내겠습니까? 저는 작년에 라이즈를 엄청 좋아했었는데요. 불같은 사랑이었어요. <laughs> 이런 사랑은 되게 내 안에 미친 자아를 좀 꺼내오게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원래 되게 알뜰살뜰하고 허튼 소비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요. 그때는 정말 안 보러 가면 죽을 것 같다. <laughs> 나의 왕자님들이 나를 기다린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무려 시야 제한석을 대리비 15만 원을 내고 보러 갔던 <laughs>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15만 원으로 마라탕 10그릇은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긴 한데 엄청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딱히 후회로 남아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갈 수 있다는 조건이 붙는다면 저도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까지는 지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비슷한 금액대인 것 같네요. 저는 솔직히 살짝은 더 비싸도 가능할 것 같은 게 일단 저는 진짜 운이 지지리도 없는 손 느려 인간이거든요. <laughs> 수강 신청을 할 때도 매번 마감되었습니다만 뜨고 야구든 공연이든 티켓팅만 하면 제 컴퓨터가 저를 버려요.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 항상 같이 가는 친구들이 제 표까지 티켓팅해서 챙겨주곤 했어요. 저는 그 뒤에서 그냥 미안, 나는 그냥 가만히 있을게 하는 <laughs> 스타일이죠.
맞아. <laughs>
사실 엄청 보고 싶은 공연이 생긴다면 그래도 정가보다는 아주 살짝 높은 금액이라는 조건 하에는 지불할 의향이 있긴 해요.
여러분의 답변을 정리해보면 사람들이 웃돈을 기꺼이 내는 이유는 오랫동안 간절히 바랐던 순간이었기 때문인 것 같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불한 그 마음의 값은 과연 투명하게 쓰이고 있는 걸까요? 혹시 한 사람의 주머니 속으로 조용히 사라지는 건 아닌지, 이번에는 암표상과 암표업체들 사이에서 포착되는 탈세 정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국세청이 적발한 암표업자들의 주요 탈루 행위 사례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먼저 K-팝 암표 거래로 한류 여행사의 사례가 있습니다. 해당 업체는 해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한류 콘텐츠 여행 상품을 기획하며 K-팝 콘서트 암표를 판매하는 암표업체입니다. 이 회사는 타 업체의 티켓당 10만 원의 수수료를 지급하고 매크로 프로그램을 활용해 100여 명의 아르바이트생을 동원해 티켓을 대리 예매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확보한 티켓 4만여 매를 관광객에게 판매하거나 정가의 2.5배로 인터넷에 재판매하며 총 100억 원의 수입을 얻었으나 이를 과소 신고한 탈세 정황이 적발되었죠.
SNS 암표업자의 사례도 있었는데요. SNS와 중고거래 커뮤니티를 통해 명품 잡화와 공연 및 스포츠 경기 입장권을 판매하던 암표업자로 수백 건의 거래를 지속했음에도 사업자를 등록하지 않고 수입 금액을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중고거래 커뮤니티 외에도 개인 SNS를 활용해 암표 판매를 홍보했으며 판매 대행 자료 생성을 피하기 위해 개인 계좌로 판매 대금을 수취한 것이 확인됐고요. 조사 결과 최근 5년간 신용카드로 약 30억 원을 결제했고 5억 원 상당의 해외 주식을 매수함으로써 총 35억 원의 자금 출처가 불분명한 과다 지출이 누적된 상황입니다. 이 외에도 암표를 판매하여 부당하게 취득한 수익에 대해 신고를 하지 않은 사례가 국세청에 의해 상당수가 적발되었다고 하네요.
현재 국세청은 조사 대상으로 사립학교 교사, 공공기관 근무자, 전문조직형 암표업자 등 17명을 특정했습니다. 이들은 티켓 거래 플랫폼에서 연간 280건을 넘는 판매량을 기록해 탈루 혐의가 짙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국세청은 이들이 최소 수만 건의 거래를 통해 200억 원 이상의 암표를 유통하며 수익을 은닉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금융거래 추적과 FIU 정보 분석 등 모든 조사 수단을 활용해 암표 판매와 연계된 현금 거래, 차명계좌, 은닉재산 여부를 전면 검증하겠다고 했습니다. 성실신고를 크게 훼손하는 온라인 기반 탈세 관행을 근절하고 과세 사각지대를 해소하겠다는 의지가 강조됐죠. 국세청 관계자는 팬들의 순수한 마음을 악용해 폭리를 취하고 탈세까지 저지르는 행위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다며 민생침해 탈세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하겠다고 밝혔어요.
겉보기에는 암표를 팔아 돈을 버는 정도에 불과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조직적으로 막대한 수익을 챙기며 탈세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암표 시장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건 어쩌면 그만큼의 수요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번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암표를 소비하는 사람들에게도 지금의 암표 문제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이 부분에 대해 패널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요. 루피님부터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솔직히 암표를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문제될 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 마음이 그렇게 쉽게 되겠습니까? 돈만 있으면 보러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포기가 안 되죠, 돈이 있다면. 그래서 저는 이 책임을 암표를 사는 사람에게까지는 돌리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암표를 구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절박한 마음이었거든요. 사기 당할 위험까지 감수하면서 보러 가지 않으면 미칠 것 같은 그 마음 하나로 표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는 풀미 10만 원에서 15만 원까지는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laughs> 50만 원 이상은 좀 표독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맞죠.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하면 팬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너무 서러운 것 같아요.
저도 사는 사람이 있기에 암표상들이 있다는 주장에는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
그쵸.
하지만 책임까지는 조금 잘 모르겠는 게 암표를 파는 사람이 생기는 순간 당연히 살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맞죠.
솔직히 돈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웃돈을 줘서라도 가고 싶은 공연의 티켓을 구할 수 있다면 당연히 웃돈을 주고 그렇게 구할 것 같아요.
맞아요.
내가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하는 게 당연한 거니까요. 그 마음을 악용하는 암표상이 가장 나쁜 것 같고, 하지만 소비자들도 본인이 소비함으로써 암표 시장이 없어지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어야 할 것 같긴 합니다.
또 소비자가 암표를 소비함으로써 암표 시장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게 공감이 가요. 솔직히 소비자에게 책임이 완전히 없다고 말하긴 어려울 것 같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소비자한테 책임을 크게 물을 수 있나 하면 또 그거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티켓팅이란 게 절대 내가 한번 놓치면은 평생 후회할 순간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고 진짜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다 떠나서 어떻게든 보고 싶다는 생각부터 들 거거든요. 물론 암표상들의 책임이 훨씬 크지만 그래도 소비자들도 암표 문제를 조금 인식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답변을 하나하나 다 들어보니 책임을 지게 한다는 건 진짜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분명 암표를 소비하면 안 되고 계속 소비할수록 암표상들이 더욱 늘어나겠죠. 하지만 당장 제가 표를 구하지 못해 갈 수 없다고 한다면 저도 양도부터 찾아보게 되거든요. 웃돈을 얹으면 보러 갈 수 있는 이 상황이 자본주의의 현실 아닐까요? 물론 <laughs> 소비자들도 늘 인식하고 있어야 하겠지만요. 이렇듯 소비자의 선택이 암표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지만 이를 규제하고 처벌하기 위한 법의 역할이 분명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현행법은 이런 암표 거래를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현행법상 암표 매매는 경범죄에 해당됩니다. 경범죄 처벌법 제3조는 흥행장, 경기장, 역, 나루터, 정류장, 그 밖에 정해진 요금을 받고 입장시키거나 승차 또는 승선시키는 곳에서 웃돈을 받고 그 표를 다른 사람에게 되판 사람에 해당되는데요. 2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형으로 처벌한다고 명시하고 있죠. 이에 더하여 매크로와 같은 프로그램을 이용한 부정판매 행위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고요. 그러나 문제는 해당 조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암표 판매 행위가 흥행장, 경기장 등 현실 공간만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온라인 거래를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은 없으며 매크로 등의 부정 프로그램 사용 여부 역시 판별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공연법 제4조 2항에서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공연의 입장 및 관람권 또는 할인권이나 교환권 등의 부정 판매를 방지하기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긴 하지만 이 역시 강제성이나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암표를 구매하는 사람을 처벌하는 규정도 현행법에는 존재하지 않죠. 이는 분야를 가리지 않고 암표상이 활개를 칠 수 있게 된 것이 턱없이 경미한 처벌 때문이라는 비판을 일으킴과 동시에 온오프라인상에서 이뤄지는 모든 암표 판매 행위에 대한 처벌이 필요하다는 지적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이러한 암표거래 처벌에 대한 논란이 커지며 관련된 법 개정 논의가 본격화됐죠.
네, 사태의 심각성에 따라 티켓베이 등 주요 온라인 티켓 재판매 플랫폼을 규제하고 암표 거래 처벌을 강화하는 암표 거래 근절법이 발의되었는데요. 개정안은 온라인 예매 사이트에서 프로그램 이용 여부와 관계없이 입장권의 부정 판매를 금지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매크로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웃돈 판매 행위를 일절 금지하고 암표 수익을 몰수하는 규정 등이 핵심인 암표 거래 근절법은 매크로 같은 자동 반복 입력 프로그램을 이용한 부정 판매자들과 오프라인 암표 거래만 처벌할 수 있었던 기존 현행법의 한계를 보완했습니다. 또한 암표 판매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강화되었고 플랫폼 규제를 강화하는 내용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 공연업계 관계자는 완전 차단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법적 기준이 만들어져도 100%는 어렵지 않을까 싶다면서 현재로서는 부당거래 티켓을 발견한 이용자들의 신고가 가장 효과적이며 매크로 프로그램에 대한 모니터링 역시 강화하고 있다. 제재 근거가 마련된다면 더 적극적인 조치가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종우 아주대학교 경영학과 교수는 정부가 암표 근절을 공식화하고 제재에 나서는 것만으로도 전문업자들의 이탈 등 암표 시장 축소 효과를 낼 수 있다며 부정예매 및 관람을 막기 위한 개인정보 확인 등의 절차나 현재 서비스 중인 티켓 재판매 플랫폼 위축 등은 제도화 과정에서 불가피한 측면이 있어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수단이 함께 고려되어야 할 것이라고 짚었죠.
새롭게 발의된 암표거래 근절법으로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벌어지는 부정판매를 법적으로 단속할 근거가 마련되었네요. 실제 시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와 피해가 단번에 사라지진 않겠지만 플랫폼 규제와 처벌 강화 덕분에 앞으로의 암표시장 구조에 어느 정도 변화가 기대됩니다. 이제 어느덧 마지막 질문인데요. 만약 여러분에게 직접 암표상이나 암표업체에 벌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면 어떤 죄목으로 또 어떤 벌을 주고 싶으신가요? 팬들의 마음을 이용한 죄, 팬들을 기만한 죄, 이런 식으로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유롭게 이야기 들려주세요. 우선 저부터 말해보자면 양도를 찾아보면 진짜 얼토당토 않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이걸 사는 사람이 있다고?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될 만큼요. 그런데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을 악용하는 건 정말 큰 신뢰잖아요. 그런 좋은 마음들을 기만하고 이용한 점에서 저는 평생 무료로 티켓팅을 대리해주는 벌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대리를 해주시는 분이 하나도 못 잡으면 어떡하세요? <laughs> 그럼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건가요? 아, 저는 생각하는 게 사람 마음을 가지고 장사한다는 점이 우리가 가장 약간 화나는 포인트잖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정말 좀 표독스럽다라는 <laughs> 생각이 항상 들고요. 이 사회의 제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좀 방송에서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티켓을 구할 때 어떤 심정이에요? 흔히 똥줄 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팬들의 간절한 마음을 이용한 죄로 1년 동안 급 대변 마려운 <laughs> 사람의 심정으로 사는 벌을 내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벌을 구형받은 사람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1년을 보내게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저도 루피님과 비슷한 맥락의 벌을 생각해왔어요.
네.
암표상들은 솔직히 사람 마음 간절한 거 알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걸 간절함 악용죄라고 부르고 싶은데 일상에서 사람을 은근히 미치게 하는 방식으로 벌을 주고 싶어요.
<laughs> 똑똑한데?
<laughs> 먹고 싶은 메뉴가 생겨도 주변 모든 가게가 품절이거나 기다리던 택배가 오늘 배송 예정이라는 말만 뜨고 일주일 동안 안 오는 것처럼요. 소소하지만 은근히 화가 나는 간절함을 평생 느끼게 하는 거죠. 이 정도면 본인들이 팬들 마음에 어떤 짓을 한 건지 조금은 깨닫지 않을까요?
한시적인 벌보다 평생 사소한 벌을 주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암표로 피해를 <laughs> 받은 적이 없어서 다른 분들에 비해 이 문제가 살짝은 덜 무겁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암표가 나쁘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막 화가 막 미친 듯이 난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거든요.
음.
저는.
안 사봐서 그래요, 이거.
<laughs> 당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좀 현실적으로 해당 공연 혹은 뭐 공연 사이트 예매를 2년 정도 금지하는 벌 정도가 생각이 나네요.
간절함이 없는 거야. 근데 너무 센데요?
<laughs>
<laughs> 제일 센 것 같은데?
이게 센 건가요?
제일 세네.
센데?
<laughs>
오.
상상력과 현실성을 동시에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답변들이었는데요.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을 악용한 행위에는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벌을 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팬들의 순수한 마음과 간절함이 더욱더 존중받는 사회가 만들어지길 바라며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에는 겉으로 보여지는 상품성만을 따지며 가치를 매기려는 움직임들이 허다합니다. 그 속에 들어있는 의미는 감히 상상도 못한 채로요. 우리가 진정 지키고 싶은 것은 아낌없이 애정을 쏟아부은 나의 추억이 한낱 거래 대상으로 전락되어 버리는 바로 그 순간이 아닐까요? 추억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닌 각자에게 남아있는 가장 따뜻한 기억이잖아요. 이따금씩 그 추억을 꺼내 먹으며 우리는 하루를 또 버텨내게 되죠. 더 이상 누군가의 애타는 기다림과 기분 좋은 설렘이 심연 속 거래에 흐려지지 않도록, 그리고 꿋꿋이 지켜온 소중한 추억의 조각들이 깨지지 않도록, 무관하다는 이유로 방관하지 않고 암표가 퍼져 있는 이 시류를 끊어낼 수 있길 바랍니다. 알아두면 쏠쏠한 청춘들의 잡학사전, 쏠쏠한 정보로 똑똑해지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저는 MC 쥑쥑이
도비.
루피.
다미였습니다.
안녕.
안녕.